현재 한국은 세계에서 몇 안 되는 안전지역이라고 할 만큼 확산 사태를 잠재웠으며 매일 통계도 제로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한국인이지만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한국만큼 안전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아시안이기 때문에 때로는 의도치 않은 일에 휘말린다는 뉴스가 들려옵니다. 호주나 독일 등에서는 많은 한국인들이 현지인들에게 휘말리거나 눈총을 받는 일이 생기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사태의 시작이 아시아 지역이라는 것으로 한국인들도 그 범주에 포함되어 오해를 사는 것입니다. 그러는 와중에 일부 한국인들은 좀 더 적극적으로 자신을 알리기 시작했다는데요. 바로 나는 한국인이다 혹은 한국을 나타내는 티셔츠를 입고 다닌다는 사실이 공유된 것입니다. 캐나다의 한 커뮤니티에서는 실제 한국 티셔츠를 입고 간 사람의 경험담이 올라왔습니다. 마트에서 캐나다인들은 한국 마크를 보자 엄지척을 해주거나 대한민국 최고다라고 말을 해준 사람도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타 지역에서도 계속해서 눈치를 받아 힘들어 한국인임을 밝히자 훨씬 생활하기가 나아졌다는 말이 들려옵니다. 따라서 외국 생활을 하는 한국인들은 특정 상황에는 반드시 한국인임을 밝히는 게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이럴 때 태극기 혹은 코리아라고 가급적이면 눈에 잘 띄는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이 매우 필요한 것 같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한국 당국이 방역을 잘 해내니까 외국에 있는 한국인들조차 외국에서 좋은 대우를 받는 점이라는 것이죠. 특히 최근 한국에서 전 세계로 수출하는 방역용품이 세계 각국에 큰 도움이 되고 있으며 이것을 많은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다는 점이 한국인들의 안전까지 지켜주는 겁니다. 오랜 기간 한국인들은 해외여행 시에 한국인인지 물어보는 경우는 많이 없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동북아시아라고 하면 중국 혹은 일본에서 왔느냐고 물어봤던 것이 대부분인데 이제는 먼저 한국을 알아보고 긍정적인 반응을 한다는 것으로 이번 사태로 한국 국격이 올라갔음을 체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해외에 거주하는 한국인들은 자신이 거주하는 지역이 다소 아시아에 대한 편견이 있거나 신상에 위협이 있다고 생각하는 지역에 있다면 한국 티셔츠 혹은 한국과 관련된 아이템을 착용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이라는 의견도 공유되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에 거주하는 한국 교포들은 이번 일로 인해서 일본에서 한국을 보는 눈이 상당히 바뀔 수 있다는 의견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이십 년간 사업을 했다는 교포사회 A씨는 한 커뮤니티를 통해서 일본에서 한국 방역 관련 방송이 매우 많이 나가고 있다고 얘기하면서 일본에서 이렇게 한국이 긍정적으로 자주 다뤄지는 것은 보기 드문 일이라고 지적합니다. 그러면서 현재 트위터 일 위 해시태그는 아베 그만둬인데 방역에 관한 책임을 묻고 있다 지적하면서 상대적으로 한국은 얼마나 방역을 잘하고 있는지 대비되고 있고 일본에서도 이제 이 사실을 상당히 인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한국을 최소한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것은 역사상 거의 처음 있는 일 같다며 일본에서조차 한국에 대한 변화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일본이 가장 밀접하게 협력하는 미국이나 유럽 등에서 속수무책인 상황에도 한국은 사람들이 국내 여행을 하거나 식당에 가는 등의 자유로운 활동 모습은 일본에서 충격적으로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은 국가별 락다운 정도를 수치로 정리해서 발표했는데 최근 수치를 보면 한국은 영 점 팔에서 일으로 거의 락다운 해제 상태인데 일본은 영 점 영으로 최고 수준의 봉쇄 수치를 보입니다. 이것은 세계에서 가장 봉쇄가 심한 인도와 같은 영 점 영으로 한국과는 정반대인 상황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최근 아베 총리는 한국은 중요한 이웃나라라며 협력의 뜻을 비췄습니다. 한국의 도움을 청한 것입니다. 또한 유럽에서는 아시아에서는 유일하게 한국만 입국을 실시하는 나라가 또 생겼습니다. 바로 헝가리인데 헝가리는 유럽 근접 열 개국 내외만을 사업 목적으로 입국을 허가했는데 상당히 떨어져 있는 한국이 입국 가능 리스트에 포함된 것입니다. 기업인들만 대상이긴 하나 유럽을 제외한 나라 중에 전 세계에서 한국만 들어가 있는 겁니다. 미국은 물론 오세아니아 등 세계 어느 나라도 포함이 안 되었는데 헝가리 당국은 한국의 방역과 기업 투자 등을 고려해 입국을 허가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한국이라는 국가는 한국인이 놀랄 정도로 전 세계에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것은 가장 중요한 개인의 생명, 가족의 안전, 자신의 삶의 터전을 지켜주는 현 시점에서 지구상에 몇 안 되는 주목받는 국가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트래블튜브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효성이 베트남에 만들려 했던 차세대 섬유 신소재 아라미드 생산 라인이 울산에 증설된다. 이에 따라 울산 공장의 아라미드 생산 규모는 현행보다 연산 이천오백 톤 정도 더 늘어날 전망으로 울산시와 주식회사 효성은 오는 이십일 오후 두 시 신규 투자 엠오유를 체결한다. 시에 따르면 당초 효성은 베트남 동나이성의 아라미드 공장을 신설할 방침이었다. 코로나 십구 사태로 국가 간 무역 장벽이 갈수록 높아지는 데다 국내 경기 회복 측면도 고려해 전격 국내 증설을 택한 것으로 알려졌다. 울산 효성 첨단 소재 아라미드 공장의 현재 생산 능력은 연산 천이백오십 톤으로 생산 라인이 증설되면 연산 삼천칠백 톤 이상 늘어날 전망이다. 효성은 이를 연산 오천 톤까지 늘린다는 계획으로 신사업 육성 차원의 이번 증설은 올 하반기에 착공해 내년 오월 끝낼 예정이다. 아라미드는 강철보다 다섯 배 강한 데다 사백 도 열을 견디는 섬유 신소재로 고성능 타이어나 방탄복, 특수 호스 등 다양한 산업에 활용된다. 효성은 막판까지 베트남 동나이성의 아라미드 공장을 짓는 방안을 고민했다. 베트남은 이천 년대 중반부터 조현준 회장이 글로벌 전초기지로 삼은 국가다. 하지만 효성은 최종적으로 아라미드 생산 증대를 위해 울산 공장을 낙점했다. 이는 전략적으로 핵심 소재의 생산기지는 한국에 둬야 한다는 조 회장과 경영진의 판단에 따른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아라미드는 특히 오지 통신망용 광케이블에 사용되며 최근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 지난해 효성 첨단 소재 매출 중 아라미드 담당 사업부인 산업자재 부문 매출액은 이조 오천육백오십육억 원에 달했다.
효성이 지난해 연결 영업이익 일조 백여억 원을 달성하는데도 아라미드 같은 신소재가 핵심 역할을 했다. 국내 아라미드 시장은 최근 삼 년간 연평균 칠 퍼센트씩 성장하고 있다. 특히 수출 물량은 더 빠른 속도로 증가해 이천십육 년 연간 삼천육백구십사 톤에서 지난해 연간 오천칠백삼십 톤을 기록했다. 십팔 퍼센트 늘어난 것이다. 가격도 고공행진이다. 한국무역협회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킬로그램당 십칠 달러였던 수출 단가는 지난해 칠월 이십삼 점 팔 달러로 올랐다. 효성의 이번 증설로 아라미드 일 위 경쟁도 치열해질 전망이다. 업계 관계자는 효성이 울산 공장 생산량을 오천 톤 수준으로 늘리면 국내 일 위이자 글로벌 삼 위인 코오롱인더스트리 생산량 칠천오백 톤과 격차를 좁히게 된다며 코오롱과 점유율 경쟁에 속도가 붙을 것이라고 밝혔다. 울산시 관계자는 기업 유치를 위한 울산시의 노력과 함께 울산이 기업하기 좋은 도시라는 점이 효성 측에 크게 어필돼 울산 증설이 결정된 것이라고 말했다. 전 세계가 팬데믹 상황에서 우왕좌왕하며 피해를 키울 동안 우리 대한민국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누구 하나 흐트러짐 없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다. 항상 위기가 올 때마다 그랬던 것처럼. 지난달 십칠일 공개된 참 이상한 나라는 코로나 십구 확산 사태를 극복하고자 하는 시민들의 모습과 투명하고 정확한 우리의 코로나 십구 대응 체계를 짤막하게 소개한 영상이다. 사 분짜리 이 짧은 영상은 전 세계인을 감동시켰고 열광하게 만들었다. 얼마 전 아이엠에프가 발표한 금년도 세계 경제 성장 전망에서 한국 역시 이십이 년 만에 마이너스 성장이 불가피하지만 코로나 십구 방역 성과에 힘입어 경제적 충격이 해외 주요국보다 상대적으로 덜한 것으로 분석됐다고 밝혔다. 또한 한 언론에서는 이 어려움 속에서도 일 분기 중소기업 수출이 이 점 영 퍼센트 늘어났다는 기사는 상당히 고무적인 소식이 아닐 수 없다. 최근 베스트셀러 디커플링의 저자 탈레스 테이셰이라 단독 인터뷰 중 한국 기업 코로나 뒤 대박 기회 온다라며 포스트 코로나 십구 고객의 최우선 가치는 안전, 코로나 대처 과정에서 한중은 정반대의 모습을 보였다. 한국은 투명하고 안전하고 건강하다는, 중국은 투명하지도 안정하지도 않다는 이미지를 갖게 되었다고 강조했다. 이 기사를 읽고 저는 가슴 한켠에 묵직히 올라오는 무언가를 느꼈다. 그래, 이거야. 이게 대한민국이고 이게 우리 국민이지. 전 세계적인 팬데믹 상황에서도 우리나라가, 우리 국민이 위대하다는 것을 전 세계가 인정하고 신뢰받는 계기가 되었다.
그동안 우리 기업들은 한 수위인 기술임에도 중국의 가격 경쟁력에 번번이 좌절되는 경우가 많았다. 그러나 이젠 아니다. 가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안전과 신뢰가 제품의 가격을 결정하는 시대가 온 것이다. 코로나 십구를 겪으면서 우리도 전 세계도 많은 것을 잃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는 코로나 십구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누구나 다 안다. 아니, 기대도 하지 말고 돌아갈 생각도 말아야 한다. 다시 일어서 앞으로 나갈 일만 있다. 다행히도 우리는 전 세계가 신뢰하고 인정해주는 소중한 가치를 얻었다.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소중한 재산이 생겼다. 이것으로 우리는 시작하는 것이다. 한동안 우리 사회는 소득 양극화, 청년 실업, 저출산, 고령화 등의 사회 문제를 들어 헬조선이라고 비아냥거리며 좌절하는 모습으로 비춰진 적이 있었다. 이제 우리는 다시 일어서 헬조선이 아닌 위대한 대한민국을 우리 미래 세대에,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준비를 해야 한다. 아마도 코로나 십구가 우리에게 그런 기회를 다시 주고자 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다. 코로나 십구 사태 등 어려운 시점에 중소벤처기업부 충남지방청이 개청하여 초대 청장으로 부임하여 막중한 책임감으로 업무를 시작한 지 삼 주일째 접어들었다. 코로나 십구 때문에 개청식도 못하고 업무 개시만 한 상태지만 앞으로 본격적으로 지역 주민과 중소기업, 소상공인들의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제대로 역할을 하기 위한 첫발을 힘차게 내딛었다. 이 어려운 상황이 더 큰 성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희망으로 걱정보다는 더 큰 기대감으로 시작한다. 특히 충남 지역 기업들과 소상공인들은 어느 지역보다도 그 잠재력과 저력을 높이 평가받고 있다. 앞으로 스마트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디지털 경제로의 대전환 시대에 부합하도록 충남 지역의 중소, 벤처기업, 소상공인들과 함께 혁신 역량을 강화하고 기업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기업 생태계 조성에 앞장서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충남 중소벤처기업청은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소통하는 비즈니스 파트너가 되어 위대한 대한민국 만들기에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한국이 코로나 십구를 잘 관리해서 세계적인 모범이 되고 있다. 한국의 개도국 진단키트 지원의 경의를 표하며 코로나 십구 백신과 치료제 개발에 협력을 강화했으면 한다.
지난달 문재인 대통령과 이 같은 대화를 나눴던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가 한 달여 만에 실제 행동에 나섰다. 그가 아내와 함께 설립한 빌 멜린다 게이츠 재단이 최근 한국 기업에 잇따라 자금을 지원해 화제를 모았다. 게이츠 재단이 코로나 십구 사태 해결 노력에 적극 나선 가운데 한국의 코로나 십구 방역에 대한 높은 신뢰가 자금 지원으로 이어졌다는 분석이다.